안녕하세요. AWS의 데이터베이스 Specialist Solutions Architect 이덕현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in-memory 캐시 등의 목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계신 Amazon ElastiCache에 대해서, 그리고 최근에 출시된 Amazon MemoryDB에 대해서 차이점과 어떤 경우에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의 성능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genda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Amazon ElastiCache와 MemoryDB에 대해서 차이점을 중심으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어서 ElastiCache와 MemoryDB Redis의 아키텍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세션은 시간 관계상 Memcached보다는 ElastiCache도 Redis에 대해서만 준비를 했고요. MemoryDB는 Redis 기반으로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dis를 사용하실 때 알고 계시면 좋을 Redis data structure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ElastiCache Redis를 중심으로 어플리케이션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잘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니터링과 최적화, 그리고 caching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ElastiCache와 MemoryDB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10여 년 사이에 어플리케이션 및 서비스의 변화를 간단히 살펴보면서 왜 ElastiCache와 MemoryDB와 같은 in-memory 기반의 데이터 플랫폼이 필요한지를 알 수 있는데요. 최근 몇 년 사이에 PC 기반에서 모바일 및 IoT와 같은 다양한 device에서 접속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사이즈와 초당 유입되는 request의 양도 이전에 비해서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latency에 대한 요구 조건은 때로는 마이크로초 단위의 응답 속도가 나오도록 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러한 현대 실시간 애플리케이션 서비스가 필요한 상황에서 이 요구 조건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데이터 플랫폼을 선택하시려면 사실 in-memory 기반을 선택하는 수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Redis와 Memcached와 같은 in-memory 데이터 플랫폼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ElastiCache는 Memcached와 Redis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먼저 Memcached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2003년 처음 출시된 Memcached는 단순한 key-value 형태인 string만 지원됩니다. 또한 고가용성 구성 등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에 반해서 Redis는 string 이외에 리스트와 set, sorted set과 같은 다양한 데이터 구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제가 제공되어 오픈소스를 사용하더라도 Redis Sentinel 등의 방식으로 고가용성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체적인 sharding도 제공되며 엔진 자체에서 백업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Memcached보다 6년이나 뒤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픈소스 기준으로 해도 Memcached보다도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먼저 Amazon ElastiCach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ElastiCache는 앞에서 살펴본 Redis와 Memcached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그래서 ElastiCache용 별도의 query 및 API 그리고 클라이언트 드라이버가 있는 것이 아니고 오픈소스 Redis와 Memcached용 query 및 드라이버를 사용하면 됩니다. 또한 마이크로초 단위의 응답 시간을 내기 위한 데이터 플랫폼 용도로 사용하기 적합한 고성능을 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소스 Redis를 사용하는 경우에 비해서 보안 측면에서 네트워크 격리나 암호화 및 IAM과 연동 등으로 보안 측면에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harding과 replica 등으로 쓰기와 읽기 workload를 쉽게 확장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Amazon MemoryDB는 ElastiCache와는 달리 Redis 기반으로만 제공됩니다. 초고속 성능과 Redis와 호환된다는 점, 완전 관리형, 그리고 높은 확장성과 보안과 관련하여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특징들은 ElastiCache Redis에도 똑같이 있는 점이고요. 특히 초고속 성능을 내는 부분과 관련해서 앞에서 ElastiCache Redis의 경우 마이크로초 단위의 응답 속도를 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MemoryDB는 읽기는 마이크로초 단위이지만 쓰기의 경우 한 자릿수 밀리초 수준의 응답 지연 시간을 나타내서 ElastiCache에 비해서 쓰기 성능이 상대적으로 빠르진 않습니다. MemoryDB의 경우 ElastiCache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데이터의 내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ElastiCache Redis의 경우 primary 서버가 다운되는 경우 등과 같은 특수한 상황에서 데이터의 내구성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 데이터가 유실될 수도 있는데요. MemoryDB에서는 데이터의 내구성을 제공하여 데이터가 유실될 가능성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ElastiCache에 비해서 쓰기 성능이 약간 감소한다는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데이터의 내구성이 중요한 서비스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MemoryDB에서 어떻게 데이터의 내구성을 보장하는지는 뒤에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데이터의 내구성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쓰기 성능이 떨어지므로 이러한 상황에서는 MemoryDB보다는 ElastiCache를 사용하시는 것이 더 권장됩니다. 데이터의 내구성 측면에서 ElastiCache와 MemoryDB에 대해서 차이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lastiCache는 앞에서 Redis와 Memcached 엔진 버전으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반이 되는 오픈소스인 in-memory 데이터 플랫폼의 특성에 따라서 Memcached 기반 ElastiCache와 Redis 기반 ElastiCache가 데이터의 내구성 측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백업과 데이터의 복제를 지원하지 않는 Memcached 특성으로 인해서 ElastiCache for Memcached의 경우 임시성의 특성을 가진 데이터의 캐시 목적으로만 사용하셔야 합니다. 사용하는 ElastiCache Memcached instance에 이슈가 발생할 경우 저장된 데이터는 전부 유실된다고 보셔야 합니다.
ElastiCache for Redis의 경우 Redis에서 제공되는 RDB 기반의 백업이 제공되며 HA 구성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primary instance에 이슈가 발생하더라도 극히 일부의 데이터를 제외하고는 secondary에서 복제되고 있기 때문에 failover 과정을 거쳐서 정상적으로 서비스의 연속성 및 데이터의 내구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의 데이터는 특수한 상황에서 유실될 수도 있습니다. 그 반면에 MemoryDB for Redis의 경우 transaction log를 저장하고 데이터 유실에 방지하는 기능이 추가되어 있어서 데이터에 대한 완전한 내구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ElastiCache라고 하더라도 Memcached 기반인 경우와 Redis인 경우가 데이터의 내구성 측면에서 차이가 큽니다. 따라서 제품을 선택하실 때 익숙한 오픈소스 기반으로 선택하시기보다는 사용하시려는 용도와 데이터 내구성의 중요도에 따라서 ElastiCache, Memcached부터 MemoryDB Redis까지 총 3가지 단계에서 목적에 맞도록 선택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데이터의 내구성 측면에서 MemoryDB와 ElastiCache를 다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ElastiCache는 Memcached와 Redis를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완전한 데이터의 내구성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데이터의 내구성을 보장하는 관계형 DB와 같은 데이터 플랫폼을 별도로 구성하고 이 데이터 플랫폼이 고성능을 제공하기 어렵기 때문에 앞에 고성능을 보장하기 위한 캐시의 목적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ElastiCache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데이터 동기화 등에 대한 caching 전략 및 caching 메모리의 유지 전략을 잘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MemoryDB의 경우에는 제품 자체에서 데이터의 내구성을 보장하므로 별도의 데이터 플랫폼을 같이 사용하셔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캐시의 목적으로는 ElastiCache, 일반적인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용도로 사용하시면서 Redis의 고성능까지 필요한 경우에는 MemoryDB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ElastiCache는 Memcached도 제공하고 있긴 하지만 데이터의 내구성이라든지 데이터 구조 등의 다양성으로 인해서 ElastiCache Redis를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lastiCache Redis와 MemoryDB Redis에 대해서 아키텍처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Redis를 캐시 용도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제공되는 다양한 data structure에 상관없이 이 그림과 같이 여러 클라이언트가 하나의 Redis를 공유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캐시 노드를 구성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ElastiCache 또한 동일하게 구성하시면 됩니다. 여러 클라이언트 노드가 하나의 ElastiCache를 사용할 경우에 얻을 수 있는 장점은 무엇보다 하나의 클라이언트가 데이터를 변경할 경우에 다른 클라이언트들은 변경한 데이터를 같이 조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하나의 클라이언트가 A는 1이라는 string 타입으로 key-value 데이터를 set을 통해서 저장했다고 할 경우에는 다른 클라이언트들은 자기가 기록한 데이터가 아님에도 정상적으로 get을 통해서 데이터를 읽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네트워크에 문제만 없다면 밀리초 이하의 응답 속도를 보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음으로 MemoryDB에서 어떻게 데이터의 내구성이 보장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ElastiCache Redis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특수한 경우에 데이터가 유실될 수 있고 그래서 데이터의 완전한 내구성을 보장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Redis 자체가 노드 간의 데이터 복제를 통한 싱크를 할 때 비동기 방식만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primary가 다운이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primary에만 반영된 데이터, 즉 아직 replica들로 전달이 되지 않은 데이터들이 있게 되는데요. 이러한 데이터는 유실이 됩니다. MemoryDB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별도의 transaction log를 기록하는 journal log 공간을 별도로 관리합니다. 클라이언트에서 이 그림과 같이 A는 100이라고 set을 하면 journal log 공간에 이 transaction log를 기록하고 이 transaction log 저장이 완료되면 primary가 클라이언트로 commit이 되었다고 ACK를 보내주게 됩니다. 이후 replica들은 이 journal log를 이용하여 비동기 방식으로 데이터를 반영하게 됩니다. transaction이 작성된 후에만 클라이언트에게 승인이 전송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복제본에 대한 쓰기 전달이 보장되어 primary의 갑작스러운 다운과 같은 유사시에도 데이터가 유실되지 않습니다. ElastiCache와 달리 transaction log를 별도의 공간에 저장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므로 MemoryDB의 쓰기 성능이 ElastiCache보다는 응답 속도 측면에서 떨어지게 되는데, 반면 읽기 작업의 경우 transaction log를 기록하는 과정이 생략되므로 ElastiCache나 MemoryDB나 읽기의 성능은 똑같은 Redis를 기반으로 하게 되므로 별 차이가 없습니다. 또한 primary와 replica의 데이터 동기화는 동기 모드가 아니고 비동기 모드로 동작하게 되므로 데이터의 일관성 레벨이 다르게 됩니다. ElastiCache에서는 primary가 다운될 경우 리플리카 중에서 복제 지연이 가장 적은 노드가 primary로 선출이 됩니다. 다만 MemoryDB에서는 primary가 다운이 될 경우 미반영된 transaction log들이 별도의 journal log 저장 공간에 있으므로 이 미반영된 데이터가 반영이 완료되는 replica가 primary로 선출됩니다. 이 그림에서처럼 클라이언트가 ABC 3개의 데이터를 set을 했을 경우 MemoryDB에서는 transaction log를 기록해야 클라이언트에 commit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상황에서 replica들은 A만 set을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primary가 다운이 되었다고 해보겠습니다. ElastiCache의 경우는 이러한 상황에서 아직 replica들로 전달이 되지 않은 B와 C는 유실됩니다. 하지만 MemoryDB는 transaction log가 별도의 공간에 저장되고 있으므로 B와 C는 유실되지 않았으며 replica들은 정상적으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미반영된 B와 C를 반영한 replica가 primary로 전환되었습니다. 다른 replica들도 transaction log를 똑같이 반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MemoryDB는 failover 과정 등 특수한 상황에서 데이터 유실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MemoryDB와 ElastiCache의 가장 큰 차이점이 MemoryDB는 쓰기 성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대신 데이터의 내구성이 강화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쓰기 성능이 대략적으로나마 어느 정도 하락하는지 Redis에서 제공되는 Redis benchmark tool을 이용해서 1만 건 set을 하는데 소요된 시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서울 region이며 Graviton2 EX large 스펙으로 두 개의 노드로 HA 구성을 하고 Redis 6.2 엔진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1만 건 set을 하는데 ElastiCache는 0.15초, MemoryDB는 0.91초가 소요되었습니다. 쓰기 성능에 대해서 차이가 발생하므로 데이터의 내구성이 꼭 필요하지 않은 caching 목적으로는 ElastiCache를, 반대로 쓰기 성능의 상대적 감소하는 부분을 감수하더라도 데이터의 내구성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MemoryDB를 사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MemoryDB와 ElastiCache를 비용 측면에서 비교를 AWS 비용 계산기를 이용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서울 region에서 Graviton2 8X large 타입으로 두 개의 노드를 구성할 경우에 ElastiCache는 MemoryDB에 비해 비용이 대략 65% 수준으로 저렴합니다. 그래서 MemoryDB의 데이터 내구성이 꼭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비용 측면에서도 좀 더 저렴한 ElastiCache를 사용하시는 것이 좀 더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 ElastiCache를 사용하실 때 상황에 따라서 서버의 스펙을 조정하는 수직 확장 작업을 하셔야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중에 작업 가능하도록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조정하는 스펙으로 생성한 후에 서버 간에 자동으로 데이터 동기화를 합니다. 이후에 변경된 스펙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되며 이 과정에서 별도의 어플리케이션 배포 내지 재부팅 등의 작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중에 변경이 가능하도록 되는 배경에는 클라이언트에서 직접 각 ElastiCache 및 MemoryDB의 노드 정보를 통해서 접속하는 방식이 아닌 endpoint를 이용하여 접속하기 때문에 별도의 코드 변경 및 어플리케이션 재시작 등의 작업 없이 온라인 중 변경 가능합니다.
읽기 처리량의 확대를 위해서 온라인 중에 read replica 추가가 가능합니다. 역시 온라인 중 처리 작업으로 별도의 코드 배포 및 어플리케이션 재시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중 확장 작업이 가능하며 어플리케이션의 코드 배포나 재시작 등이 필요 없는 부분은 ElastiCache와 MemoryDB에서 오픈소스 Redis와는 달리 EndPoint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오픈소스 Redis에서는 노드가 변경이 될 때마다 코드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ElastiCache에서는 코드 변경이 필요 없고 계속 같은 endpoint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노드의 스펙 조정, 수량 조정 등의 작업 시에도 별도의 어플리케이션 소스 코드 작업이 필요 없습니다. ElastiCache Redis와 MemoryDB Redis는 흔히 sharding이라고 하는 Redis 클러스터 모드를 전부 지원합니다. 또한 온라인 resharding 과정에서 별도의 점검 작업이나 서비스 downtime은 필요 없이 무중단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shard가 확대되는 상황에서는 각 shard별로 할당된 슬롯 단위로 균등하게 늘어난 shard에 할당이 되게 됩니다. shard가 축소되는 과정에서도 전부 resharding이 온라인 중 발생하게 됩니다. shard가 확대되는 경우이거나 축소되는 경우 애플리케이션의 중단은 필요 없습니다. Redis가 Memcached에 비해 가진 장점으로 다양한 data structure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Redis data structure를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Redis의 data structure의 특성을 알아야 필요한 용도에 맞게 ElastiCache 또는 MemoryDB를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Redis data structure는 단순한 key value 방식을 사용하는 string, hash는 하나의 키에 여러 value를 묶어서 저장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리스트는 맨 앞과 뒤에서만 데이터를 넣고 빼기 용이하게 구성된 데이터 구조입니다. set은 입력되는 데이터의 중복값이 없도록 하고, sorted set은 set에서 더 나아가 데이터를 입력할 때 같이 입력하는 스코어 값에 의해서 내부에서 자동 정렬되어 있는 자료 구조입니다. 기타 geospatial과 HyperLogLog, stream, pub/sub 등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String의 경우 단순 key value 형태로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아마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data structure일 것으로 보입니다. 대표적인 사용 예시는 다음과 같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캐시로 사용되는 경우일 텐데요. 관계형 DB의 SQL을 바로 키로 사용해도 되지만 이 그림과 같이 MD5 hash 함수를 이용해서 키를 단순화한 후 query를 실행한 결과를 value로 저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최초의 query가 호출이 되면 DB에서 조회를 하게 되지만 이후 이 결과를 ElastiCache에 넣게 되고 동일한 query가 실행될 때마다 DB로 query 호출이 되는 구조가 아니고 ElastiCache에서 처리하게 됩니다. 따라서 DB의 query 처리량이 과도하거나 빠른 응답이 필요할 경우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Hash는 하나의 키에 여러 value를 하나의 data structure에서 사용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유저의 이름이나 소속 위치 등과 같은 value를 하나의 키에 같이 묶어서 저장하고 조회할 때와 같은 용도에서 유용할 것 같습니다. 리스트는 자료 구조의 리스트와 동일하게 맨 앞과 뒤에서 데이터를 넣고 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ElastiCache나 MemoryDB를 이용해서 빠르고 강력한 대기열 등을 구성해야 하는 상황에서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Set은 동일한 value의 중복 저장을 방지하는 방식으로 데이터의 고유한 value의 모음입니다. 순서가 보장되진 않습니다. Sorted set은 set과 같이 데이터의 중복 저장을 방지하지만 거기에서 데이터를 입력할 때 저장하는 스코어 값을 이용해서 정렬까지 보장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순위표 등과 같은 용도에서 매우 빠르고 가볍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ElastiCache와 MemoryDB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 알고 계시면 좋은 모니터링과 최적화 그리고 caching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Redis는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처리하기 때문에 디스크 기반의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등 다른 데이터 플랫폼보다는 훨씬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Redis는 내부에서 데이터 처리는 single thread로 동작하게 되는데 그에 따라서 만약 사용하고 있는 Redis command가 매우 오래 걸리는 command라면 매우 빠르게 처리될 수 있었던 다른 query나 API들까지 느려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ElastiCache Redis와 MemoryDB를 사용할 경우에는 사용하려는 query가 어떤 시간 복잡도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해당 컬렉션의 데이터 건수는 몇 건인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능하면 시간 복잡도가 높은 query들은 서비스에서 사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서비스를 설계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만약 관계형 DB를 사용할 경우에는 해당 DB 서버들의 디스크 storage가 꽉 찰 경우, 그래서 데이터를 저장할 공간이 더 이상 없을 경우에 서비스 장애 등 이슈가 발생합니다. Redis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메모리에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따라서 지정된 Redis 메모리 저장 공간이 다 사용되었을 경우에는 서비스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저장할 때 TTL, Time to Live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메모리 중 캐시 제거 정책을 어떻게 설정하실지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데이터를 저장할 때 TTL 설정을 가능한 한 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모니터링을 할 때 Redis의 single thread로 데이터를 주로 처리한다는 측면에서 CPU의 사용량에 대한 모니터링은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CPU 사용량 이외에 엔진 CPU utilization과 같이 Redis 엔진 thread가 사용하는 CPU 사용량에 대한 모니터링도 필요합니다. 또한 비동기 방식으로 복제를 하기 때문에 복제 지연의 정도에 대한 모니터링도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ElastiCache나 MemoryDB 전부 빠른 응답을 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일반적일 텐데, 그런 측면에서 네트워크에서 어느 정도의 처리가 되고 있는지에 대한 모니터링도 성능 지표 측면에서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태에 대한 모니터링을 할 경우 연결된 connection에 대한 모니터링과 connection 급증에 의한 스파이크 이슈가 있는지에 대한 모니터링도 필요합니다. 데이터가 Redis 메모리 영역에 저장되기 때문에 클러스터의 메모리 사용량과 설정에 의해서 재고되고 있는 메모리에 대한 모니터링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지표들도 CloudWatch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CPU 모니터링 관련해서 두 가지 지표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배경에는 Enhanced I/O 모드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Redis는 single thread 방식이긴 하지만 나머지 thread들은 available thread로 각 클라이언트와의 connection 및 데이터를 주고받는 작업을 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Redis main thread의 사용량에 대한 모니터링과 전체적인 thread들에 의해서 나오는 CPU 사용량에 대한 두 가지 측면에서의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Enhanced I/O로 인해서 좀 더 고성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single thread를 반드시 유지할 필요가 없는 부분까지 main thread를 사용하는 방식보다는 동시 처리 가능한 부분을 별도 thread로 빼냄으로써 main thread가 데이터의 I/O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ElastiCache를 사용할 때 caching 전략은 크게 lazy loading과 write through 방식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lazy loading 방식은 어플리케이션 클라이언트에서 데이터를 조회할 때 가장 먼저 캐시에서 읽는 방식입니다. 다행히 해당 데이터가 ElastiCache의 Redis에 있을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데이터가 없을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 저장소에서 데이터를 읽는 방식입니다. 또한 읽고 난 데이터를 다시 캐시에 등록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query의 경우 최초 1회는 캐시에 없기 때문에 DB 서버에서 조회를 해야 하지만 그 이후에는 query들을 전부 캐시에서 처리하게 됩니다. Lazy loading 방식의 장점은 한 번이라도 읽은 데이터를 캐시에 등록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데이터가 캐시에 저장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캐시가 날아가더라도 DB에 동일한 데이터가 있으므로 언제든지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캐시 미스가 발생할 경우 해당 query 처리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캐시 유지 방식을 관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lazy loading 방식은 DB와 ElastiCache Redis 사이에 데이터가 달라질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데이터 동기화가 매우 중요한 데이터의 경우 lazy loading 방식을 사용할 경우 TTL에 대한 설정을 고민을 해야 합니다. Write through 방식은 데이터를 기록하면 트리거 등을 이용해서 ElastiCache로 데이터를 싱크하는 방식입니다. 데이터가 쓰여질 경우 가장 먼저 소스 DB에 쓰여집니다. 이후 트리거 등을 이용해서 ElastiCache로 데이터를 sync합니다. Write through 방식의 장점은 데이터가 쓰여지면 바로 캐시가 싱크되므로 데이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lazy loading 방식에 비해서 항상 최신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불필요한 데이터가 캐시에 등록될 수 있습니다. 앞에서 lazy loading 방식은 한 번이라도 읽은 데이터가 캐시에 등록이 되는 반면에 write through는 데이터가 쓰여지면 캐시에 등록이 되므로 그 뒤로 읽지 않는 대부분의 데이터들이 캐시에 등록되는 불필요한 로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황에 따라서는 대부분의 데이터가 캐시에 등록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서 캐시 전체를 다시 등록하는 작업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방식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lazy loading과 write through 사이에서 서비스 로직에 맞춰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Lazy loading과 write through 관련하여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 등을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caching에 필요한 서비스의 특성에 맞춰서 적절한 caching 전략을 사용하도록 방안을 잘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으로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